미세살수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미세살수 스프링클러입니다. 스프링클러는 상향식, 하향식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개념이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상향식, 하향식 모두 다 이제 그 나무 맨 상부 쪽에 이제 설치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상향식이라고 하면 이제 그 스프링클러를 이제 밑에서부터 튜브를 끼워서 저 위쪽에다 이제 매다는 형식이고요. 하향식이라고 하면 튜브가 저 상부에서 내려와서 이제 나무 상단에 이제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프링클러의 용량은 20리터하고 시간당 20리터짜리와 40리터짜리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설치를 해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20리터짜리는 조금 이제 물량이 좀 부족한 듯한 느낌이 있어서 40리터짜리가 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미세살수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것이 스프링클러겠죠. 스프링클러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이제 자동적으로 제어를 해줄 이 제어판이 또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그러면 이 제어판의 역할은 뭐냐면 서리가 내릴 이제 결빙 온도 근처에 갔을 때 이제 일정 온도로 설정을 해 놓게 되면 그 하강 온도에 맞춰서 이제 양수 모터가 돌게 되고요. 그리고 해가 떴을 때 이제 기온이 상승하게 될 때 설정된 온도에 맞춰서 이제 양수 모터가 저절적으로 자동적으로 이제 멈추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제어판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기 보면 입력 버튼이 있고요. 입력 단자가 있고 출력 단자가 있습니다. 이 입력 쪽에 선을 연결하셔서 전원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입력에다가 이제 플러그를 연결해서 이제 전원을 연결하시고요. 출력은 이제 선을 연결하셔서 출력 쪽에는 콘센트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콘센트로 이제 다르셔서 거기다 이제 양수 모터를 설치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출력에다가 양수 모터가 아닌 지금 스탠드를 일단 좀 작동 여부를 알기 위해서 스탠드를 제가 일단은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해놓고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설정 온도를 이제 개념을 좀 잘 잡으셔야 되는데요. 이 설정 온도에 보면 저온이 있고 고온이 있어요. 그럼 이 저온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기온이 내려갔을 때 작동하는 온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저온 온도는. 그리고 고온 온도는 이제 해가 떴을 때 이제 온도가 올라갔을 때 양수 모터가 이제 정지된 온도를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임의대로 한번 설정을 해볼 텐데요. 지금 18.8도를 가리키는데 그거는 이제 지금 이 실내 온도예요. 18.8도. 그러면 제가 이 작동 온도를, 저온 작동 온도를 일단 16도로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도. 온도 설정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저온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숫자가 깜빡깜빡 할 겁니다. 이때 다시 버튼을 눌러서 이제 낮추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16도, 네, 저온 온도를 16도로 맞췄고요. 이제 고온 온도를 이제 18도, 네, 18도에서 멈추는 걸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도에서 멈추는 걸로요. 그럼 이제 고온을 이제 설정하시려고 그러면 고온 버튼을 마찬가지로 꾹 누르신 상태에서 깜빡깜빡 하면 버튼 눌러서 작동시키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16도에서 작동을, 온도가 떨어질 때 16도에서 작동을 하고요. 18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멈추는 걸로 제가 작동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온도 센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온도 센서를 이제 창 밖으로 이제 넣어서 온도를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6도가 되니까 이제 전원이 켜졌습니다. 전원이 켜졌고요. 이제 온도가 점점 이제 하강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양수 모터가 돌아가는 중에 이제 하강하면 계속 이제 양수 모터가 돌아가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해가 뜬다. 그럼 이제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럼 이제 온도 센서를 다시 또 실내로 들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온 설정을 18도로 맞춰 놓으니까 18도가 됐을 때 이렇게 전원이 차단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설치를 하고 테스트 시험 가동하고 있는데요. 예, 뭐 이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네, 지금 영하 5도가 되어 있네요. 네, 영하 5도. 이제 이 스프링클러 설치, 미세살수 설치를 한 이후에 제가 처음 이제 시험 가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지금 시간이 아침 6시인데 6시에도 불구하고 지금 영하 5도까지 지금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제가 물 나오는 거 한번 또 확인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얼음이 이렇게 좀 맺혀져 있죠. 얼음이 맺혀져 있습니다. 지금 영하 한 4, 5도 정도 가리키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얼음이 코팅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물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아침 6시 반 정도 됐는데 아직도 영하 한 4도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4도 정도 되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계속 나오면서 이렇게 나무들이 코팅은 되고 있는데 약간 보면 상부 쪽에만 좀 코팅이 되고요. 하부 쪽은 조금 모자라는 것 같습니다. 물량이. 일단 이렇게 일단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